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은 의로우심으로 시편 기자는 그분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의로우시다는 사실은 도움보다 징벌로 이어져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어떻게 하나님은 의로움을 포기하지 않으시면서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한 길고도 위대한 답변입니다. 그런 역사는 오로지 예수님을 통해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며 늘 그분을 찬양했던 이는 단 한 분 그리스도뿐입니다.
주님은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아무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도 은혜로 다윗의 확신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지면 기력이 쇠약해지고 예전엔 거뜬하게 해내던 일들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치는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 토대를 두고 있습니다. 19세기 영국 국교회 설교가 찰스 시미언은 54년 동안 사역하고 은퇴한 뒤에도 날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기도하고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주위에서 쉬엄쉬엄 하라고 권하자 노인은 대꾸했습니다. 고지가 바로 저기에 보이는데 젖먹던 힘까지 다해 뛰어야 마땅하지 않겠소? 노년기란 특별한 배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 시편의 기도는 우리의 기력이 쇠하고 그 쓸모가 줄어들 때 인생 자체가 의미를 잃게 될 것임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위해 무엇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는 사회에 쓸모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봉급의 액수나 성취하는 일에 따라 인생의 가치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세워두신 영원한 목적에 따라 저를 판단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나 자신을 준비시켜 주십시오. 나의 가치가 수입이나 생산성, 인기 따위에 뿌리를 두지 않음을 드러내는 훈련을 성령님께 기대어 꾸준히 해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이 내 가치의 근거입니다. 주님, 당신은 내가 기도하기도 전에 이미 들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무얼 바라거나 그럴 만한 자격을 갖추기도 전에 주님은 앞질러 주고 싶어 하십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기쁨을 안기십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피난처를 구하지 않았더라면 꿈도 꾸지 못할 일입니다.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